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자, 수요일은 저녁 7시입니다. 저녁 7시에 라이브 난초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상품 8가지 상품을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그 중에 1번은 아주 멋진 산반, 거의 뭐 전면 산반에 가까운, 자, 3분의 2 정도까지 먹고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또 엽성도 굉장히 좋은데요. 자, 입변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빳빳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자, 산반인데요. 굉장히 예쁘죠? 엽성도 좋고, 자, 이대로 좀 더 배양하시고 세력 좀 더 붙으면은 굉장히 멋진 작품으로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태 쪽에는 약간의 흠이 있어서 옵티바를 살짝 찍어 발라놓은 상태인데요. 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나머지 입장 뭐 깔끔하죠. 이 정도면. 자, 아주 멋진 개체고요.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자, 입변 산반 두 촉입니다. 자마도 약 2개가 있고요. 10cm에 0.7 철호가 나옵니다. 자, 입변 산반은 1번입니다. 입변 산반 뿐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입변 산반 뿐입니다. 금계 산반 녹호입니다. 굉장히 화려한 색감을 가지고 있죠. 자, 녹과의 대비도 상당히 좋은데요. 이 전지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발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화려한 금계열의 산반 녹호고요. 자, 이면으로 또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모촉 같은 경우도 이렇게 무늬가 그대로 있습니다. 자, 색감도 이 정도면 거의 뭐 빠지지 않는다고 볼 정도로 아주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뭐 촉수만 조금 더 불리면은 굉장한 전시장으로도 만들어줄 만한 그런 개체고요. 상당히 이쁜 개체입니다. 아주 이쁘죠? 색감도 뛰어나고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자, 금계열의 산반 녹호고요. 자, 종자목을 한번 배양하실 걸 추천드릴 수 있는데 아주 멋진 개체네요. 자, 두 촉이고요. 자마도 약 2개가 있습니다. 17cm에 0.7 자루가 나오는, 자, 금계열의 산반 녹호 2번입니다. 금계 산반 노코뿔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금계 산반 노코뿔입니다.
산반 복색화 칠보산입니다. 이 칠보산 같은 경우는 자, 핑크빛이 감도는 산반 무늬가 아주 꽃잎 가득 발현되는 산반 복색화 중에서도 굉장히 아름다운 품종인데요. 자, 산반 복색화, 자, 칠보산 두 축입니다. 자마도 약 2개가 있고요. 15.5에 1cm 전후가 나오는 자, 산반 복색화 칠보산입니다. 자, 산반 무늬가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죠. 네, 칠보산 굉장히 세력 붙으면 더 화려하게도 산반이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에도 신화 올리면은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기대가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칠보산이고요. 두 촉에 자마 2개, 그리고 15.5에 1cm 자루가 나옵니다. 자, 꽃이 굉장히 아름답죠. 핑크빛이 감도는 산반 복색화. 자, 칠보산 두 촉에 자마 2개, 3번이었습니다. 칠보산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칠보산 뿌리입니다. 핑크 복색화 도옥입니다. 자, 이 핑크 복색화 도옥 같은 경우는 고창이 산지인데요. 자, 박계훈님께서 명명을 하신 이 도옥은 꽃잎 가장자리에 화려하게 발현되는 핑크빛 화색이 굉장히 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 복색화 도옥입니다. 꽃잎 선단부로 올라올수록 한층 풍만해져가는 화형, 그리고 넓어진 핑크빛 화색, 아름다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핑크 복색화 도옥이고요. 이 개체 같은 경우 나름대로 또 상당히 귀한 개체입니다. 잘 나오지 않는 그런 개체인데요. 핑크빛이 전면에 아주 화려하게 잘 물드는 그런 복색화, 아름다운 핑크 복색화 도옥. 자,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7cm에 0.7 전후가 나오고요. 자, 장은 좀 떨어지지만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라 이렇게 종자목으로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도옥 두 촉에 자마 하나, 4번입니다. 도옥뿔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자, 도옥뿔입니다. 무명 색설화입니다. 무명 색설화. 자, 작년인가요? 꽃차례 색설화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종자목으로 이렇게 살짝 분주를 해둔 상태인데요. 자, 판매하고 남은 그런 개체예요. 자, 거기서 또 이렇게 전진축으로 잘 올라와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자, 색설화고요. 굉장히 아름다운 색설화로 아직 명명되지 않은 무명품이라 소장 가치도 있고 굉장히 아름다운, 또 색설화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자, 이런 또 무명의 색다른 또 색설화를 한번 배양하는 것도 괜찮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총수는 총 4촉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20cm에 0.67 자루가 나오는데요. 자, 이게 하나인가가 뿌리 확인할 때 보니까 이렇게 밑구리 쳐서 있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좀 더 배양하시다 분주를 하시든지, 안 그러면은 그냥 배양하시든지 한번 잘 보시고 판단하시고요. 자, 아무튼 종자목으로 무명 색설화 4촉에 자마 하나, 자, 20에 0.67 나오는, 자, 색설화, 자, 5번입니다. 색설화 뿌리입니다. 자, 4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무명 색설화 뿌리입니다. 죽음소심 천수입니다. 자, 천수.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화예품인데요. 자, 죽음소심 2회품의 죽음소심이, 자, 이렇게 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죽음소심 천수고요. 종자목으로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촉 전진촉, 한촉에 뒤에 한 입장 남은 것까지 해서 총 1.5촉이고요. 뿌리는 전진촉에 두 가닥 정도가 내려진 상태고, 뒷대 쪽으로 긴 뿌리 한 가닥이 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움직이지 않게 철사로 또 고정을 시켜놓은 상태인데요. 또 잘 배양하시면서 종자목으로 이쁘게 한번 키워서 꽃까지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죽음소심 천수고요. 1.5촉입니다. 9.5에 0.5 자루가 나오는 죽음소심 천수. 자, 종자목 없으신 분들, 이게 좀 자기 조금만 더 크면은 또 가격대가 상당히 올라가는 그런 개체라 종자목으로 이 정도면 딱 좋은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1.5촉짜리 죽음소심 천수고요. 천수는 6번이었습니다. 천수뿌리입니다. 1.5촉짜리 천수뿌리입니다. 자, 긴 뿌리가 뒷대 0.5촉짜리 뿌리고요. 자, 이쪽 뿌리 두 가닥이 전진촉 뿌리입니다. 자, 또 화형이 굉장히 뛰어난 화형소심이고요. 자, 진도산입니다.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올려드렸던 그 개체인데요. 몇 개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판매를 하고 지금 거의 지금 끝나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굉장히 화형이 뛰어나서 그때 종자목으로 몇 분 구입해서 배양하던 개체인데요. 자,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꽃이 하나 있습니다. 진도산 화형소심이고요. 4촉이고 꽃이 일격 있습니다. 25에 1.2 전후까지 나오고요. 화형도 좋고 색감도 되게 상당히 진하게 들어가는 그런 개체라 한번 소심이라도 한번 이렇게 배양해 볼 만한 그런 또 아주 우수한 화형소심입니다. 자, 진도산 화형소심 4촉짜리 꽃이 일격 있고요. 자마도 몇 개 보여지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화형소심 꽃까지 있는 화형소심, 진도산 화형소심 7번입니다.
네 촉에 꽃이 일경 있는 화형소심풀입니다. 자, 이번에는 집채 품종에 있던 개체인데요. 자, 황화소심. 자, 황화소심이라고 지금 표면에 기재가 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는 한 8촉 되고요. 26에 0.9 정도가 되는데요. 꽃은 제가 확인을 못 해봤는데 편말에는 화형소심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 걸 보고 제대로 꽃을 못 배워봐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소심 가격으로 그냥 등재를 할 거고요. 나중에 꽃을 달아서 한번 꽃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황화소심이라고 기재는 되어 있고, 자, 가격은 그냥 소심 가격으로 등재를 할 거고요. 꽃은 일단 최소 소심은 나오는 거니까 소심 가격으로만 책정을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잘 배양하셔서 좋은 꽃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체적인 작 상태는 이렇고요. 8촉입니다. 8촉이고 뿌리도 무난한 상태고, 자, 이쁘게 한번 배양하셔가지고 깔끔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심 8촉짜리 8번입니다. 8촉짜리 황화소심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판매 상품 8가지 상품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저녁 7시에 자, 또 라이브 난초경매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